아미르, 내 음식 어딨어?
오늘 제가 음식 배달했습니다. 사장님.
잠깐만, 너 아미르 아니잖아?
저는 아미타, 아미르 엄마예요. 아미르는 오늘 바빠서 제가 대신 나왔어요.
당신 우버이츠 배달하기엔 너무 섹시하잖아요.
오, 고맙습니다, 사장님. 하지만 음식은 스스로 배달되지 않아요.
혹시 특별한 존재세요?
네, 손님. 저도 특별하죠. 아미르처럼. 그리고 저는 좀 더 특별해요.
배달의 민족 3년차 느낌이네요.
오, 네, 사장님.
Flirting AI를 사용해서 아미타를 적극적으로 유혹해야겠어. 그럼 당신은 내 버거를 배달하고 나는 당신에게 인생 최고의 밤을 배달해줄게요.
아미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은 준비 안 시켰는데요. 사장님, 저는 그냥 음식만 배달해요.
괜찮아, 아미르가 모를 거야.
그래도 관심 없어요, 사장님.
팁으로 $2 줄게요.
갑니다, 사장님. 하지만 큰 문제가 생겼어요.
사장님, 대체 우리 마마한테 뭐 하는 거예요?
아미르, 오해야. 그런 뜻 아니었어.
딱 봐도 그런 뜻이잖아요. 사장님, 이제 복수해야겠네요. 이 사람 당신의 마마 맞지?
아니, 아미르, 진짜 접근 안 했다고.
순식간에 제가 꼬셔버렸습니다, 손님. 지금 당신의 아내 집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와, 이건 진짜.
이분은 당신 아내입니까?
아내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손님. 전 안 잤어요. 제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래서 로비로 돌려보냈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나쁘진 않네. 와이프는 사실 좀 귀찮긴 했어.
이분은 당신 grandmama입니까?
내 할머니도 아니라고.
당신 마마보다 더 좋던데요?
아미르, 뭐라고?
이분은 당신 여동생입니까?
아미르, 사실 할 말이 있어. 그 사람은 내 여동생이 아니라 남동생이야.
더 좋던데요, 손님.